안녕하세요. 단미 자두농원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격려해주세요. 오늘은 옥천 자두연구회 회장님 농원 견학을 했답니다. 자두 재배의 모든 것이 공개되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린비입니다. 지금 시골로 들어가는 길에 어제 옥천 그 기술센터 자두 담당하시는 분하고 통화를 해서 옥천의 그 자두 농가가 공식적으로 지금 현재 있는 게 한 45가구 정도 된다고 해요. 거기에 옥천 자두연구회 회장님이 이쪽 그 옥천 안남면에서 자두 한 5,000평 정도를 농사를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찾아뵙고 만나보기로 하고 견학 한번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옥천에서 저희 시골집으로 가려면은 이쪽 길로 해가지고 통과를 해야 돼서 가는 길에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자, 회장님 댁에 도착했습니다.
저 위에는 이제 비오자크하고 피자돌 혼식해서 심었어요.
아, 전 비오자카라는 품종은
그래서 지금 신품종이에요. 신품종인데 요건 잘 안 하는 품종이에요.
네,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일단락 심어봤는데 과는 이렇게 길쭉해요.
예.
길쭉한데 당도는 웬만큼 좋아요. 좋은데 이게 잘 갈라져요.
예. 이게 이쪽에 이게 추이?
여기 이제 추이, 예, 추이예요.
아, 그러시구나.
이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추이 저희들 자연 개심형으로 심은 건데 이거를 너무 이게 높이 키워가지고 <laughs> 따기가 불편해요.
예. 지금
그래서
유인자 이거 좀 가깝게 심으셨네, 이거.
예, 그래서 이렇게 심어졌고,
예.
시설을 하려고 그러면 폭을 7m를 여유있게 두세요.
예. 예.
왜냐하면 나무가
아, 저희는 다 지금 <laughs> 심어놔가지고,
이거 하우스도 했어요?
예, 덕시설 만들었죠.
아, 했어요?
예.
몇 메다 했어요, 폭이?
저희는 밭하고 맞추느라고 한 5.8m 정도 했거든요.
아우, 적어. 그러면
이제 위에서 잘라야죠. 근데 나무를 이제 눕히면 한 4m 정도까지는 올라가요.
올라오는데 그만큼 중간을 막 이렇게 잘라야 된다고.
예.
그러다 보면 나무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중간까지가 길이가 얼마 안 돼요.
그렇죠. 예. 네.
그러면 딸 수 있는 양이 없어요. 이제 사실 이제 저기 가서 보시면 이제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추이예요. 착과가 잘 됐어요.
와. 회장님, 이게 막, 와. 여기는 지대가 약간 좀 높아가지고 냉해를 입을 일이 없겠는데요?
예, 여기서, 예, 저 바람이 쳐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냉해는 그리 그다지 받진 않아요.
예. 예. 와.
어우, 엄청 많이 달렸네.
네, 많이 달렸어요. 이제 저희들이 그 거름은 청산에 그 거름 만드는 공장이 있어요.
예. 청산에요?
예. 아니, 청산이고 영동 용산에 거긴데, 이게 슬러지하고 그 나무하고 이렇게 빻아가지고 미생물하고 이렇게 만드는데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예.
예. 아, 용산? 예, 예. 네. 조금 나긴 나네요. <laughs>
처음에는 엄청나게 났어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왕자두라는 품종인데, 예, 지금 보면
네, 저희도 이거 왕자두를 심어놨거든요. 이게
이게 후무사 변이종이라 거진 비슷해요.
좀 오래됐겠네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착과가 이렇게 돼서, 예, 이렇게 이제 왕자두가 되는데, 지금 이게 5m, 4m 50인가 이 정도 제가 처음에 이게 한 15년, 13년 심었거든요.
예. 여기도 많이 됐네요. 어우, 이거. 예.
너무 적게 띄워서 나무를 못 키워요.
네.
이렇게 옆으로 대해서.
이게 자연개시명은 보통 한 6m, 6m 이상씩 막 그렇게 다 띄우더라고요.
보통 7m, 요즘에는 6m가 보통이었는데 요즘에는 7m 정도를 둬요.
7, 예, 7m. 예.
왜냐면 나무가 이렇게 좀 커서 딸 수 있는 그 공간이 많이 확보가 돼야 돼요.
예. 복숭아도 하세요?
예, 천도 서광 28호라고 저희들 요거 400g씩 나가는 건데 커요.
옆에? 아, 예.
요거 천도가 한 60주 될 거예요.
야, 이거 5,000평 이제 다 나오면은 매출이 꽤 상당하겠는데요.
<laughs> 그래, 작년에 이제 뭐 한 4,500 정도 했는데 올해는 이제 좀 딸 수 있는 양이 많아져 가지고 그거는 더 할 거예요.
<laughs> 예. 이건 그러면은 적과 작업할 때 인부 사가지고 하셔야 되겠는데, 양이 많아가지고.
올해는 그렇게 많이 안 달려가지고, 그 작년에는
예. 예. <clears throat>
가족들끼리 막 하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올해도 뭐 그렇게 이게 이제 로얄 대석이라고 이게 이제 6월 20일, 25일경에 수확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때쯤 수확하죠. 예.
이 지금 보면 착과가 잘 됐어요. 그냥 뭐 많이 안 따내도.
예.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이게 5m 띄운 거거든요.
예.
5m 띄웠는데도 이게 나무가 이렇게 크다 보면 적어요.
네. 네네.
그래서 7m, 이게 지금 내가 6m 정도 띄운 건데도 이렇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7m를 줘야 공간 확보하고, 예,
그렇죠. 자연개시명으로 하면은. 근데 저희는 뭐 덕시설, 나중에 또 심는 것도 다 덕시설 하려고, 그게 작업하기가 편하니까.
해도, 덕식을 해도, 왜냐면
예. 한 6m 정도는 띄우면 거울치 맞을 것 같아요.
최소 7m 정도는 띄워야 돼요. 왜냐면 얘들이 이렇게 이렇게 뻗어 나오면 이제 활주를 세우면 이게 중간이 돼야 이렇게 하면 얘들이 근 4m에서 5m 가까이 온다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중앙으로 와요.
예.
그러면 중앙에서 잘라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 공간이 좁으면 이만큼에서 잘라낸다고. 그러면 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밖에 없다고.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이 공간을 7m 폭을 줘야 이제 저거 거리는 뭐 3m, 2m 이 정도 뛰어도 되는데 폭은 좀 넓게 두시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그래야 따기도 좋고.
근데 덕시설로 매달면 회장님 보통 한 5년? 5년에 한 번씩 이 주지를 좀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아, 그건 뭐냐면 똑같은 시설 내에 똑같이 키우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얘들이 두 가지인데 두 가지가 5년이 되면 이게 노화 현상에서 이제 과일이 크질 않죠.
예. 안 달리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이 가지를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받아서 이걸 키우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얘가 한 2년 정도 자라면 여기까지 클 거예요.
예.
그러면 봐서 여기에서 달리는 거 보고 이거를 이제 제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해서 하시는 건데 뭐 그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똑같은 시설에 똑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상관은 없어요.
예. 양이 엄청 많으시네.
예, 요게 이제 저 밑에까지 해서 80주 가까이 되거든요.
제가 볼 땐 옥천군에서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그 자두는 제일 많아요.
예, 제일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여기 안남에도 그 자두 농원 하시는 분들이 세농가요?
새농가 있어요. 예, 새농가 정원계 씨하고 김영수 씨라고 그분들이 지금,
네네네. 제가 그 조천이, 청성 조천이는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봤거든요.
예, 안광선 씨하고 거기 안길성 씨하고 뭐 그분 안흥국 씨들, 안 씨들 지금 이제 이렇게 내려오세요.
예, 예, 그분들 가게, 예.
여기 이렇게 내려오시다 보면 이거 밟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네.
아, 여기는 이제 퇴비를, 예. 아이고.
이게 그 추위예요. 추위인데 추위를 양쪽으로 받으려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거를 많이 받은 이유는 뭐냐면 이제 추위가 잉크병에 엄청 약해요.
예. 예. 네네.
이게 이제 잉크병에 걸려서 이렇게 그 나무가 이렇게 흉터가 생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를 버려야 된다고.
그렇죠.
그러면 얘들 중에서 써야 된다고. 그래서 이 가지를 내가 많이 뒀어요.
예. 이제 올해 따먹고서 이제 여기 잘라주겠네요.
예. 예, 예.
예.
얘들이 이게 있으면 과일이 영양분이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과일이 안 커요.
예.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서 잉크병, 특히 추위는 잉크병에 잘 관리하셔야 돼요.
예.
이거는 지금 많이 안 왔어요, 꽃이.
야. 회장님, 여기는, 어우, 약 치시려면 뭐로 치시는, SS기로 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분무기로. 제가 혼자 분무기,
어우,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약 하루 종일 치셔야 되겠는데?
예, 하루 종일 쳐요. 150만 써요. 저희들 이제 이거 풀 깎는 건데, 지금 이제 요 밑에 보시면, 요거는 중대석이라고,
아, 예. 이거 관수도 아래 위에 지금 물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겠어요.
예, 갔어요. 그러니까 저 저수지에서 덤핑 해가지고 저 통으로, 이제, 예, 저수지에 통 올리는 거예요.
아, 저수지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아,
요 밑에까지도 이제 저희들 이게 로얄 대석인데 두 줄, 한 줄.
어우, 이거는 엄청 많이 두껍네.
예, 뒤에 게 이제 중대석이라고 하는 품종인데 이거는 많이 아들 안 심어요. 예, 예, 요거는 13년째 되는 거예요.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그거만.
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게 지금 5m 뛴 거거든요.
네. 예.
보면 여기서 이제 길어서 요까지 오잖아요.
예.
그러면 뗄 수 있는 공간이 추인에 특히 밑에 부분에서 이 그 가지를 못 두면 딸 게 없어요.
네. <clears throat> 예.
위에서.
밑에는 눈이 다 죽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눈 밑에서 눈이 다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된다고.
예.
이렇게.
그 단과지가 있어야지.
그래야 딸 게 많아. 예.
진짜 그런데.
그래야 여기까지 오면 그 거리상에 있는 그 길이가 길기 때문에 딸기가 양이 많죠.
예. 예. 회장님은 공판장으로 다 납품하시는 거예요?
공판 가고 지인들한테 팔고, 지금 저희들이 그 옥천농협하고 판매 유통 계약을 했어요.
예. 예. 아, 농협하고요?
예, 그 콘티로 해서 따라주면 그 콘티가 하나가 이제 그 8개짜리거든요.
예.
팩 있죠.
네.
팩 1kg짜리를 그 1층, 2층으로 담아서 8개 이제 납품하는 걸로.
네. 그럼 옥천 농협에 납품하면 옥천에만 그게 판매되는 거예요?
아니요, 걔들이 이제 그 농협, 예, 전국 유통으로 다 나갈 거예요.
다른 농협으로도 해가지고요? 요 작목반 자체에서 그 저기 하는 거예요?
예, 작목반에서 우리가 그 회원들을 모집해서 그렇게 저기 했어요.
예.
이거는 6월 25일 수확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최종 끝나는 것까지 해서 계약을 한 거예요.
예. 아.
지금 몇 년 차 됐다 그래? 올해? 올해 심었어요?
저희는, 작년에 심었어요. 작년에 심어가지고,
작년에? 그럼 많이 컸겠네요?
일단 UFO 수형으로 키우려고 그렇게 해가지고 키웠는데, 예, 벌려가지고, 예, 거기서 도장지 받아가지고 눕히는 거죠.
예. UF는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는 거죠? 이렇게. 예. 그게 쉽지가 않을 건데.
키우려고 하다가 이제 거의 한 반반 정도 그렇게 했어요.
그게 잘 나와야 돼.
해가지고, 아니, 이제 올해 눕힌 것도 있고, 안 눕힌 거는 이제 가지수가 적어서 밑에서 한 7눈 정도 남겨놓고서 다 잘랐어요.
예. 여기 오시면 저희들이 이제 이 알프스 왕자로 해가지고 혹시 들어보셨죠?
예, 알프스 왕자 저희가 한 20주 정도 심었다가 다 캐내버렸어요.
예. 이게 수정이 잘 안 돼요.
예.
올해는 그나마 이제 수정이 잘 됐는데,
예.
이것 보세요.
이게 농사 짓기가 제일 힘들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게 지금 제일 힘들어요.
예.
폭이 이게 건 6m 가까이 띄운 거예요.
맛은 있는데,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나무를 잘못 키우면 이런 데서 달 수 있는 공간이 하나도 없다고 지금 다 올라갔잖아요.
예. 예.
그죠? 그래서 딸 수 있는 공간이 확보를 하려면 몇 개 하라는 거예요.
어.
턱을.
요게 이제 올해 처음 이거 심은 지도 8년 가까이 된데 처음으로 이렇게 수정된 거 처음 봐요.
예. 아, 저희는 이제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알프스 왕자, 아, 힘들다 힘들다 그래가지고 예, 심어놨다가 그냥 다 캐버렸어요.
이게 관은 좋은데 이제 저희들이 조화라는 품종 심으셨다고 그랬죠?
예, 좋아 한 20주 정도 심었어요.
이게 좋아요. 이게 조화 착과가 됐는데 이 조화가 상당히 커요, 과가.
아, 예, 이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예, 이게 좋고 맛도 좋고.
예,
요거 40주 심었거든요, 저희들이. 그 행복농원, 농원인가 거기 가서 직접, 예, 복지농원.
예, 예, 복지농원. 예.
그래서 직접 키운 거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했고, 이거 끈으로 했어요. 그 와이어줄로 하면, 이렇게 매구라면, 이렇게 띄우면 상관이 없는데, 와이어줄로 하면, 타면 이게 그 나무가 손상돼요.
예, 예. 다면은
그래서 그런 방법, 예.
또 그러면 수지 오죠. <laughs>
이렇게 잘 오셔. 그래서 이제 멧돼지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이 틀을 하는데 안 잡혀요.
예. 아, 이건 멧돼지적이구나.
예, 멧돼지 틀이에요.
여기다 막걸리 갖다 놓으면 잡힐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품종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예,
농가 귀농하시고 이렇게 사후 후에 이제 퇴직하고 여기에 전념하시려고 그러면 기후 변화에 민감해야 돼요.
예, 예, 예,
알아야 된다고. 지금 이제 온난화 현상으로 해서 지금 추위가 올해 열흘 이상 빨리 폈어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앞으로 갈수록 이제 점점 빨라진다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그거 감안해서 비가 어느 때 오는 건지 그거 감안해서 또 심으셔야 됩니다.
예. 빨라져도 이 강추위만, 꽃샘추위만 안 오면은 괜찮은데.
예. 근데 그거를 보장을 못 하잖아요.
예, 그렇죠. 야, 여기 물 주시려면은, 아이고야, 이것도
물 이제 두 통으로 받아서 이제 예.
저거 5톤짜리죠. 저희도 5톤짜리 두 개를 해놨는데, 뭐 저거 2마력짜리 돌리면 1시간이면 날아가더라고요.
<laughs> 금방 나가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 요거만 이제 하고 이제 안 하려고, 더 이상 확장을 안 하려고.
아우, 엄청 많으세요. 5,000평이면. <laughs> 아,
그 이제 감당을 못 해요.
아,
이제 저짝 저 위에가
아우, 그러니까 이거, 아우,
그 비오자크인데 품종이 그 검정색인데 이게 좀 길쭉해요.
예.
근데 육질은 많은데 당도에서 조금 맛이 차이가 있어요.
옥천에는 그럼 자두농사 하시는 분들이 대체로 어디 어디 계시는 거예요?
청산 청성에 많이 있고요.
어,
이원에 한 농가, 옥천에 한 농가, 군서는 없고, 안남에 셋, 안내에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청산, 청성.
예. 아, 아, 그렇구나.
장목반 그 회원분이 몇 분이나 되세요?
지금 저희들이 가입한 인원이 42명인가 그래요.
아, 그럼 거의 뭐 한 20명 이상이 청산 청성에 있다, 이제 그런 얘기네.
예, 그 정도에 있는 분들 다.
이게 영동 쪽에서, 충청북도에서 그 자두농사 하시는 분들 한 절반이 영동 쪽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영동보다는
예.
충청북도는 그렇죠.
예.
영동에 많죠. 근데 영동도 많이 복숭아 쪽에서 많이 그쪽으로 가서 지금은 뭐 그 자두가 확산이 안 되고 기존 농가들만 하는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뭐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현실로 봤을 땐 그런 것 같아요.
장목반 가입하면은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 거예요?
아, 참, 저희들이 이제 판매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 박스라든지 지원 사업이라든지 저희들이 이제 여기 보시면 저게 자두 선별기거든요.
예. 예. 예.
800만 원짜리 저희들이 그 군수하고 브리핑해서 이제 저거 한 대씩 필요하신 분들 다 넣은 거거든요.
예. 예.
저게 한 3년 됐어요, 지금.
언제 사업한 거예요? 저거는? 아,
여기 한번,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업이 있어요. 뭐 필요하신 사업은 그때그때 따라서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거 조심하세요.
예. 예.
지원 사업이라든지 있으면 하고, 특별 사업으로 우리가 추진하는 사업이 있으면 그 하고, 지금 그 구읍 일원에 그 전통마을 체험관 있죠?
예. 예. 예.
그쪽 부분에 몽골 텐트를 5동 확보해 가지고 수시로 장사를 할 수 있게끔 협의를 하고 있는데 결정이 지금 <laughs> 안 나네요.
예. 예. 아, 뭐, 전체적으로 뭐 모여가지고 모인다든지 뭐 그런 행사 같은 것도 있어요?
아, 우리가 매 분기 4번 모이거든요.
예.
분기에. 요게 이제 비오자크라 해가지고 요건 이제 품종이 좀 틀려요.
이것도 상당히 많이 달렸네. 이거는 결과지가 옆으로 다 나와 있네요. 대성 마냥.
예, 그래서 요거는 결과지를 옆으로 뺐어요.
예.
요게 이제
<clears throat>
피자도로 해서 요게 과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예.
근데 작년에 많이 열더니 올해는 또 냉해 피해가 있어가지고 많이 안 달렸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특이한 건 없고.
아우, 구석구석 다 보고 가네요.
<laughs> 요거 이제 요렇게 보면 요것들이 굉장히 커요.
<laughs> 예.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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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는 거거든요.
예, 그러죠. 예.
요거 보면 과가 길쭉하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비오자크 대석인가요?
예, 비오자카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혼식을 한 건데, 이건 일반 대석이에요.
예. 예, 그냥 조생종?
예, 조생종 일반 대석.
예.
그래서 이제 한 두 품종이 들어가 있는데, 시설은 요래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5m를 띄웠어요, 이거.
예.
저쪽에도 5m 띄우고 했는데, 사실 이쪽 공간이 너무 허해요. 더 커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중간에 하나를 더 심을까, 지금. 이 품종이,
이거는 지금 관수 때문에 다 파이프 박아놓은 건가요?
아니요, 왜냐면 키울 때, 예, 이렇게 해서 이 위로만 이렇게 잡아 키우려고.
눕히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냥 자연 개심형이면 늘어진다고, 가지가.
예. 이게 그냥 여기다가 그냥 묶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러면 이제 위로 이게 45각도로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과일이 달리면 이렇게 늘어져.
아니, 요새 이제 평덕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평덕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왜냐면 물론 이렇게 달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대각선이라면 나중에 이렇게 늘어진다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걸 방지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그 두둑은 어떻게 하시세요?
포크레인으로 파가지고, 아, 저 지금 두둑 때문에 엄청 고민이에요, 지금. 땅이 토심이 얕아가지고 파서 올리니까 산성 땅이 돼버렸어요, 지금.
두둑을, 응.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겨울부터 해가지고 한 2, 3년 약간 좀 중성으로 바꾸는 그런 예, 고토 같은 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안 달렸어. 안 달렸어. 그래서 두둑을 이렇게 주셔야 돼.
예. 예, 두둑 만들어가지고 저기 있어요.
예.
예, 저희는.
그 배수관 넣으시려면 넣으시고.
예, 물 있는데 그 속으로 저 뭐야 배수관 해서 두 줄 정도 집어넣고요.
많이 달렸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감안해서 하시고, 일단 토양을 만들어야 돼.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토양을.
거름 충분히 넣고.
예.
거름 얼마나 넣었어요? 기본적으로.
처음 만들 때는 안 집어넣었어요.
안 집어넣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뭐 크긴 크는데 조금 올해부터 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이제 1년 차라서 그냥 유박만 해가지고 줬거든요.
밑거름을 충분히 주고 이렇게 땅을 뒤집고 이렇게 쌓였으면 좋은데.
예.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심었어야 되는데, 그거, 아니, 평지가 아니에요.
평지라며요, 같이.
경사예요. 약간 한 6, 7도, 7, 8도 정도?
얼마나?
예, 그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뭐 경사지는 않은데.
심한 경사는 아니고, 예.
경사는 아닌데.
냉이 안 받네, 하나도.
모를 때는 안 봤어.
여기 승유예치기 빌려다가 깎어. 승유예치기를 빌려다 깎으면 풀이 덜 커.
그건 아니지. 풀 깎기 뭐 하는 대로 하는 거지.
예.
2m 50 이내에 잔뿌리들이 많다고. 나머지는 긴 뿌리가 쭉 나갔기 때문에 그 위주는 여기서 이렇게 많이 그 흡수가 되는데, 전체적으로 할 때는 이쪽 라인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추위 특히
예.
약해, 아까도 말씀드린 이거 저기 잉크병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예.
처음서부터 그 나무 키울 때부터 잉크병 약을 저 세균성 구명병하고 천공병에 쓰는 약을 지금부터 쓰셔요.
네. 예.
이거 안 쓰면 나중에 하면 저렇게 다 된다고. 그러면 그걸 버려야 되고 나무가 죽어요. 가지가. 가지가 어떻게 죽냐면 말라 죽어 이렇게. 어디 죽은 여기 보죠. 여기 이제 잘랐는데 이렇게 죽어.
예.
그러면 손해잖아요.
그렇죠.
일꾼 키워가지고. 그래서 소독을 좀 뭐 열흘에 한 번꼴은 하셔야 될 거예요. 조금만 남아도.
저희도 뭐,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살충제하고
살균제하고.
그 살균제 쓰는데 세균성 구명병 약을 쓰시라고.
예, 마이신 계통 해가지고.
예, 마이신. 그리고 마이신은 처음부터 높은 거 쓰지 말고 방범대 위주에서 올라가서 이렇게 이제 마이신 종류가 이렇게 고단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으로 해서 약을 하시고, 직거래를 할 수 있으면 직거래 개통 인터넷인지 이런 거에서 판매를 하시고, 또 이제 저희들이 그 농협유통에서 빼가고 또 지인들 팔고, 일부 많으면 좋은 것들을 한번 공판을 한번 내보세요.
예. 어, 그럼 뭐 공판장으로 갈,
공판 내보시면 일반 지인들하고 인터넷 판매하고 하는 거에 비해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
예. 어, 예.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 그게 맞아요.
예.
이게 바람이 쳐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냉해피가 있지, 저 평지는 이렇게 그대로 내리잖아요.
그렇죠. 저기는 이제 다 고이니까 찬바람이, 찬 기운이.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지역 감안해서 이제 심으시는 것도 좋고, 열흘에 한 번꼴로 이렇게 비가 오든 안 오든 그 기간에는 항상 주라는 거.
네.
그 유목기도에도 물을 이렇게 감으면 물을 퍼줘야 돼요.
예. 예.
그래서 물을 좀 충분히 줘서 잘 클 수 있게 하고,
저희 또 지금 뭐야. 그 자동으로 맞춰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일단 맞춰놨는데, 오늘은 원래 토요일 날 다 맞춰놨거든요. 그래, 비 오는 날은 이제 꺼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2년생이면 요 정도 컸을 거예요, 봤을 때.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거름을 내가 이거는 여기 줬는데, 거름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삥 돌려서 이렇게 주세요.
예. 예.
주시고, NK비료를 써보셨어요? 안 써보셨어요?
NK비료는 작년엔 안 썼어요.
복합 썼어요?
복합만 조금 썼고.
그러면 NK나 복합이나 해가지고 이만큼 떨어져서 이 주세요. 이렇게 주먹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예, 한 4개 정도?
네, 세 개나 네 개 정도. 이만큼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주면 이거 죽어.
예. 어,
그러니까 50cm 떨어져서 이렇게 충분히.
예.
이게 한 주먹씩 풀이 있고 뭐 풀이 있든 없든 해도 이렇게 한 주먹 한 주먹.
양을 조금 줄여가지고.
일단 나무는 잘 키워야 돼.
맞아요. 유목기 때부터 키워요.
이게
잘 키워요.
저 UF식이 상당히 어려워.
예.
이렇게 자꾸 이제 이 자르면 여기서 이제 2m나 이렇게 키워놓고 자르면 이제 여기서 초기 터서 이렇게 빼는 건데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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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여기는 이거는 보면 이 가지에서도 이렇게 벌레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는 가지 잡기 좋은데 UF식이 좀 어려워. 그런 건 있어요.
예.
그게 한번 잡아놓으면 좋은데 그게 잡기가 좀 힘들어.
나중에 저희 농원도 좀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예, 놀러 오셔가지고 좀 구경도 좀 해주시고 조언도 좀 해주세요.
아, 예, 한번 갈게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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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예.
그리고 우리 회원들이 저 경험 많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조언 좀 받고.
예, 아, 이제 가입하면은 청산 쪽에 또.
예, 예, 예.
자, 오늘 옥천 장목반 자두연구회 회장님 그 자두밭 견학을 한번 갔다 왔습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늘 이것저것 얘기 많이 들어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자두농사 하시는 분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비가 오는데 또 집으로 가서 비 오는 날 풀 뽑으면 풀이 잘 뽑힐 것 같습니다. 집으로 가서 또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